지금은 오래된 일이라 장소가 정확히 기억나진 않는데 초등학교 4학년 때쯤에 학년 전체가 바닷가 쪽으로 소풍을 간 적이 있다. 친구들과 함께 그 근처 관광지도 구경하고 바닷가를 바라보며 도시락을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도시락을 다 먹고 난 후 선생님들의 인솔하에 해안도로를 따라서 갯벌 체험을 할 수 있는 갯벌까지 걸어갔다. 한 10분 정도 걸었을까? 나는 평소에 걸음이 느린데다 해안도로의 풍경이 너무 좋아 여기저기 구경하면서 걷다 보니 어느새 우리 반 애들과 떨어지고 말았다. 하지만 뒤에서 남자 선생님 한 분이 나처럼 뒤처져 오는 애들을 따로 챙겨서 인솔해 오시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불안하지는 않았다. 그렇게 나는 앞에 무리와 뒤처진 무리 중간에서 해안도로 주변을 구경하며 혼자 동떨어져 천천히 걷고 있었다. 그때 내 뒤에서 아저씨 한 분이 걸어오고 계시는 게 보였다. 그런데 내가 어린 나이였음에도 그 아저씨에게서 풍기는 분위기가 뭔가 안 좋게 느껴졌다. 그 아저씨의 눈에는 초점이 없었고 입을 벌린 채 멍한 표정으로 한쪽 다리를 절뚝거리면서 걸어오고 있었다. 그래도 그 아저씨와 나와의 거리가 먼데다 그냥 산책하러 나온 아저씨겠지라고 생각해서 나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계속 가던 길을 갔다. 그러다 뒤에서 무슨 소리가 나기 시작했다. 무슨 소리인가 싶어서 뒤를 봤더니 아까 그 아저씨가 절뚝거리면서 내 쪽으로 빠르게 다가오고 있는 것이었다. 그 모습에 갑자기 오싹한 느낌이 들어 나도 모르게 달리기 시작했다. 순간 착각한 건가 싶어 다시 뒤를 봤는데 이번에는 그 아저씨가 절뚝거리면서 뛰어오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보고 말았다. 그 아저씨 손에 들려있는 칼을. 나는 칼을 보고 너무 놀라서 살려달라는 소리를 지를 새도 없이 살기 위해 허겁지겁 앞으로 달리기만 했다. 다행히 얼마 지나지 않아 앞서가던 선생님과 아이들이 보였다. 그때까지도 아저씨는 절뚝거리면서 한 손에 칼을 들고 나를 쫓아오고 있었다. 그제서야 나는 있는 힘을 다 끌어모아 앞에 있는 선생님에게 소리를 질렀다.
선생님, 살려주세요!
내 소리에 앞에 있던 선생님과 아이들이 다 나를 쳐다봤다. 내가 울면서 선생님한테 달려가서 안기자 선생님은 엄청 당황해 하셨다. 유리야, 무슨 일이야?
선생님, 저기 뒤에 아저씨가 칼을 들고 쫓아오고 있어요.
내 말에 선생님은 사색이 되셔서 내가 뛰어왔던 곳을 보셨지만 그 아저씨는 어느새 사라지고 없었다. 그래도 선생님은 혹시 몰라서 뒤처진 애들을 인솔하던 남자 선생님에게도 전화를 해서 지금 칼을 들고 돌아다니는 아저씨가 있다며 뒤처진 애들 인원 체크를 해서 알려달라고 했다. 그리고 다른 선생님들에게도 이 사실을 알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경찰에 신고하셨다. 나는 울다 지쳐서 잠이 든 건지 기절한 건지 눈을 떠보니 학교로 돌아가는 버스 안이었다.
나중에 들어보니 신고받고 온 경찰이 해안도로 주변을 수색해봤지만 칼을 들고 돌아다니는 아저씨는 찾지 못했고 결국 소풍은 그 상태로 중단됐다고 했다. 그렇게 다친 인원 하나 없이 무사히 학교에 복귀했다. 선생님과 같은 반 애들이 내가 잘못 본 게 아니냐고 물었지만 그때 나는 똑똑히 봤다. 한 손에 칼을 들고 다리를 절뚝거리면서 나를 죽일 듯이 쫓아오던 그 아저씨를. 그 아저씨는 대체 뭐하는 사람이길래 다리가 불편한 상태에서 왜 나를 쫓아왔던 걸까? 아저씨가 다리가 불편하지 않은 상태였다면 그날 진작에 그 아저씨에게 잡혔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지금도 나는 한 번씩 그 아저씨에게 잡히는 악몽을 꾼다.